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의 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연합감리교회 묵상지 기쁨의 언덕으로를 말씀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예루살렘 주민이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였으니 이는 전에 아라비아 사람들과 함께 와서 진을 치던 부대가 그의 모든 형들을 죽였음이라. 그러므로 유다 왕 여호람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이 되었더라. 아하시야가 왕이 될 때 나이가 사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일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달랴요 오므리의 손녀더라. 아하시야도 아합의 집길로 행하였으니 이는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가 죽은 후에 그가 패망하게 하는 아합의 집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합의 집같이 악을 행하였더라. 아멘. 여호람의 막내 아들 아하시야는 왕위를 물려받아 일 년 동안 다스립니다. 그러나 아하시야 역시 그 아버지 여호람처럼 우상숭배의 길에 빠져버리죠. 아합 왕으로 대표되는 하나님 앞에서의 악한 왕이 되고 맙니다. 비록 일 년 동안만 다스린 왕이었지만 그 인생 전체가 이로 인해 불행하고 불명예스럽게 됩니다. 그런데 삼 절에서 그렇게 된 이유를 그의 어머니가 꾀어 악을 행하게 했다고 했어요. 아버지가 우상숭배하며 가증한 일을 하다가 비참하게 죽는 최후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시야 역시 아버지의 길을 그대로 따라갑니다. 어쩌면 그의 어머니는 아하시야의 아버지이자 자신의 남편이 우상숭배에 대한 열심과 노력이 부족해서 그 어려운 운명을 피하지 못하고 억울하게 죽은 것으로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아들에게는 더욱 큰 열심으로 우상숭배하여 입지를 견고히 하고 안전한 삶으로 인도와 하려고 했을지 모르죠. 아하시야의 어머니 또한 아하시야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 역시 우상숭배에 눈이 멀고 마음을 빼, 빼앗기고 말았던 겁니다. 어쩌면 자신의 하나밖에 남지 않은 아들은 더더욱 아버지처럼 죽지 않게 하려고 미신의 힘을 빌려보려 안간힘을 썼을지 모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닌 어머니가 회유하자 아하시야의 왕은, 아하시야 왕은 우상숭배 길로 뛰어듭니다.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어머니의 생각과 삶의 태도가 이러하니 평생 곁에서 그 영향을 받으며 살아온 아들이 패망의 길로 가는 것 또한 아주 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또한 주변 환경이 중요합니다. 영향을 받는 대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쉽게 바뀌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하여 믿지 않는 부모님을 바꿀 수는 없는 일이니 도리어 그들을 위해 힘을 다해 기도해야 하겠죠. 나의 생각과 마음이 주님께 가까이 붙어 있어 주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이란 결국 주님과 얼마나 가깝고 친근하게 동행하고 있는가, 이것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주님의 말하심을 듣고 그분의 생각과 마음의 표현을 듣고 또 그분이 기뻐하신 일을 따라 행하면서 우리도 어느새 주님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매일매일 말씀을 가까이 두고 주님과 동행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종일 말씀 한 구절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묵상도 하지 않으며 종일 믿지 않는 자들 사이에서 세상의 일들과 세상의 가십에 대해서만 이야기하며 생각하며 살고 있다면 점점 주님을 떠나 세상의 생각과 세상의 방식을 가지고 세상을 닮아 살게 되는 것 또한 아주 당연한 이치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의도적인 노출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과 생각에 정기적으로 노출시켜 선한 영향력을 받도록 우리의 삶의 스케줄을 조정하고 할애하는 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에 노출되고 정기적인 기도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에 노출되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의 소그룹 나눔과 교제를 통해 자신을 노출시키는 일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모이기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고 권고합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바쁘게 돌아가고 먹고 살기에 얼마나 바쁜지 몰라서 그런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죠. 마지막 때에 믿음에서 멀어지고 우상숭배의 길로 가는 많은 사람들은 점차 교회 모이기를 힘쓰지 않고 효율적인 신앙생활을 한다는 미명 아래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의 교제 그리고 기도 생활로부터 점차 멀어져 나중에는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지? 이젠 기도를 하고 예배를 하는 일이 어색하고 무감각해졌어. 예배하는 일도 기쁘지 않고 아무런 감정도 생기지 않아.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이런 예배를 하는 것도 주님이 기뻐하시진 않지. 이런 식으로 믿음의 악, 악순환의 고리가 시작되게 됩니다. 믿는 자들과 모이기에 힘써야 합니다. 함께 예배하고 함께 말씀에 순종한 삶을 나누고 격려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함께 교회를 이루어 믿음 약한 자들의 삶을 돌아보고 위로해야 합니다. 또한 함께 주님의 뜻을 따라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들을 힘써 감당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서 정기적으로 자신의 삶을 거룩함과 의로움 그리고 말씀 앞에 노출시킬 때 우리는 커다란 영적인 방어막을 치게 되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으로 인해 가치 있고 의미 있는 삶의 선순환을 타며 살게 됩니다. 기본적인 생계를 위해 돈도 벌어야 합니다. 가족들과 여행도 하면서 시간을 보내면서 돌보기도 해야 하고 부모나 배우자로서의 역할도 해야 하죠. 하지만 그 모든 일들보다 우선하여 계획해야 할 일은 개인적으로 주님 앞에 말씀 앞에서 시간을 보내는 일입니다. 믿는 자들 사이에 정기적으로 머물러 있는 일을 통해 우리 자신을 믿음 가까이에 붙들어 매는 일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도 쉽게 세상 걱정과 근심이라는 파도에 휩쓸려 마치 그것이 가장 시급한 일인 줄 알고 따라가다가 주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기 쉽죠. 오늘도 그 은혜의 길로 인도함 받아 종일 주님 곁에 머무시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로 말씀과 기도 안에서 주님 곁에 머물러 있게 하옵소서. 주님이 언제 나를 찾아오실까 하늘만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주님 곁으로 우리가 먼저 다가서게 하옵소서. 말씀의 빛을 쬐이게 하셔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이 녹아지게 하시고 기도와 믿음의 교제를 통해 주님 곁에 머무는 거룩한 마음, 부드러운 영을 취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의 주변을 살펴 주님께로 이끌지 않는 것들을 변화시켜 나가게 하시고 주님 곁으로 인도하는 것들을 곁에 머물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